바세린, 그냥 바르면 끈적해서 싫으셨죠? 근데 이 방법으로 바르면 미끄럽지도 않고 피부는 10살 어려져요. 제가 어르신들 피부 지킴이 꿀팁 드릴게요. 우선 알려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잔병치레 없이 장수하실 거예요. 바세린은 단순 보습제가 아닙니다. 피부 장벽을 보호하고 상처 회복을 돕고 주름 완화에도 효과가 있죠. 특히 시니어 피부처럼 건조하고 얇은 피부에는 천연 보호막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끈적임 때문에 사용을 꺼리시죠. 그래서 알려드립니다. 매사추세츠 의과대학 하워드 박사 연구법. 방법은 이겁니다. 1세안 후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이 바세린을 손바닥에 덜어 손으로 비벼 따뜻하게 녹인 뒤 산피부에 얇게 투명하게 펴바릅니다. 이렇게 하면 끈적임 없이 흡수되고 밤새 수분이 날아가지 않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쫀쫀하고 매끈합니다. 바세린 한 통이면 피부과 안 가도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화면 두 번 톡. 가족 모두 만수무강하세요.